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붕어한테 밥 주고 있는데 붕어가 너무 안 돼요.
잉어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우와.
여러분, 이만큼을 던지면 어, 어떻게 될까요?
뭐예요? <gasps> 엄청 많은데요?
이만큼.
어, 그래요? 한번 해볼까요? 오, 어떻게 됐나요? 올라오나요?
네. 다 아닌 것 같아요.
오, 근데요. 애들이 조금 느린 것 같아요, 왠지.
아니, 돈만 버린 것 같다니까, 이거?
<laughs>
언니, 내가 한 개 줄까? 어. 한 번에 다 모으면 어떻게 될까요, 여러분?
똑같을 것 같아요, 좀 전에랑. <laughs> 아, 왜 이러세요? 아, 왜, 어, 좀 먹네요, 먹네요, 그래도. 오, 오, 먹어요, 먹어요. 오, 올라왔어요. 먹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, 괜찮아요?
괜찮나요, 여러분?
<laughs> 많이 졌어요?
아니요. 하나도 안 젖었어요.
음, 물에 빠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
음, 왜 이렇게 안 좋?
여러분, 안녕. 또 만나요.